Down to 10 seconds.
국경 1층 작업실 미라 setup입니다.
Down to 5 seconds.
강화벽 같은 경우는 그 미라 없는 setup과 동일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
Keep an eye out for Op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.
미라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강화벽까지 그냥 설명해 드릴게요. 하나, 그리고 세관까지 쓰시고 싶으면 둘, castle이 없는 경우입니다. 그러면 하나, 둘, 이 벽만 막습니다. 하나, 둘, 두 개 썼죠. castle이 없는 경우 하나, 둘, 셋, 넷, 그럼 6개입니다. 6개면 요거 막아주시고, 요거 막을 필요 없구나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저거 하나, 둘, 요렇게입니다. 하나, 둘, 저 벽 하나, 그리고 trapdoor 4개, 이러면 끝입니다. 대신 기역자를 못 막습니다. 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강화를 했다 치고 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작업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. 2층과 동일하게 뚫어주실 거 뚫어주시고, 여기는 필이 뚫어주시고, 이 정도 공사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캐슬을 쓴다 그러면 하나, 세가 2벽, 외벽, 둘, 셋, 여기까지 넷, 그리고 저벽 하나, 그럼 5개죠. 5개면 6개, 4개 남죠. 4개는 아까 동일하게 1벽, trapdoor, 그리고 요 2벽, 이렇게 하면 총 10개가 쓰여집니다. 캐슬을 막는 자리는 여기 하나, 여기 둘, 여기까지 셋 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. 네, 국경 1층 작업실 미라 셋업 끝입니다.